플딱아재. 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 신지드입니다. 아, 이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 역버프 시작이네요. 자, 이거 니달리 같은 정글은 네, 이거 대놓고 overfarming 하기 좀 힘들거든요. 이거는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네, 일단 첫 라인만 빨리 밀면 되는 거라 가지고. 자, 세주가 저렇게 네, 초반에 leash를 도와주는 거를 봤으면은 굳이 첫 라인을 이제 overfarming을 할 필요가 없죠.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네, 먼저 푸시 해준 다음에 아, 니달리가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그때부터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요거는 이제 섣불리 넘어가다가 니달리한테 킬을 주면은 우리 정글이 상당히 힘들어지거든요. 자, 일단은 네, 라인 지워주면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세주아니 이것도 탱커인 주제에 더럽게 세죠. 이거 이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생긴 것만 보면 딜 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거의 뭐 누커급 딜이 나와가지고 좀 조심합시다.
잘 들린다.
자, 넘겨주면서 난입 터뜨리고, 자, 독 싹 묻혀준 다음에 자, 라인 지우고 집 한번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자, 대포. 대포만 먹으면 되거든요.
문제로다.
먹어주고.
퍼스트 블러드.
어, 말자 형님 좋구요. 자, 일단 집 찍어주고. 아, 요거는 일단 근거리를 경험치라도 좀 먹고 갑시다. 네, 근거리 경험치 다 버리기는 좀 너무 아깝네요.
뭐 있다.
자, 요런 식으로 싹, 싹 지워주면서 자, 온 김에 원거리까지. 자, 마지막 하나는 경험치만 먹읍시다. 먹어주고. 자, 이제는 원거리 두 개는 프리징 해봤자 어차피 라인이 당겨지죠. 저거는 이제 집을 그냥 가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보시면은 라인이 어차피 당겨지기 때문에 세주가 라인을 밀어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번에는 무리하지 말고 타워에서 그냥 받아 먹고요.
잘 들린다.
이제 overfarming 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 더블 킬.
자, 대포를 넘겨주면서 먹어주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세주아니 없을 때 라인 마음 편하게 지워주면서 바로 over farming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텔포를 썼죠. 여기서는 점멸 바로 써가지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over farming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니달리가 역buff 시작이라 요렇게 할 수밖에 없었죠. 자, warding 해주고, 자, 맵핵 신지드 warding, 요게 필수죠. 아, 아, 이 공속이 느려가지고.
가고 있다.
<laughs> 자, 요네 좀 잡아줄 수 없나요? 못 잡나 보네요. 자, 이제는 맵 보면서 니달리가 어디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아, 바로 왔네요, 이거. 아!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니달리 갑자기 튀어나온 바람에 이거는 살아갈 수 있는 건데, 아, 당황했네요. 아니, 니달리 살짝 제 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네, 개같이 달려가서 까뒤집고 난입 터뜨려서 살아가면 되는 각인데. 아, 말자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야, 이거 니달리 크는데요. 큰일 났네요. 세주 오기 전까지 포탑골도 최대한 때려주고요. 아, 이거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위험하죠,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거는 반대쪽으로 넘겨서 도망갑시다. 와, 이거 죽을 뻔했죠. 자, 대포.
시간이 다 돼가는군.
어, 꿀열매 위치 좋고요. 요거 먹고 마공점으로 넘어갑시다, 이거. 자, 빨리 가면은 요거 안 놓칠 수 있죠? 자, 여기서 네, 어그로 땡겨가지고.
좀 아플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 마리 어디, 아, 저런 눈치 없는 자식. 자, 일단 궁 켜주면서, 자, 피해주면서 까 뒤집으면서 난입 터뜨리고, 자, 본드 깔아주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뭐가 좀, 좀 아쉽네요. 아, 진짜. 요런 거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밑에도 많이 터졌고. 야, 이거 전라인 다 망했네요, 이번 판. 아, 이번 판은 좀 힘들겠네요, 이거. 아, 너무 다 망해가지고. 자, 일단 overfarming. 아, 이제는 세주도 딜 너무 세죠. 자, 난입 터뜨리고 도망가주면서. 아!
학살 중입니다.
아, 니달리 top을 더럽게 오네요, 진짜. 아, 왜. 아니, 항상 우리 정글은 top을 안 오는데 왜 상대 정글은 네, bottom meta가 아닐까요? 아니, 요즘에는 전부 다 bottom만 가던데. 자, 대기빵. 아, 너무 좋고. 자, 이거 세주아니만 잡아주면, 야, 이번에 너무 좋았고요. 노틸 합류. 자, 이거 근데 징크스가 버텨야 되는데. 자, 일단 전령은 좋습니다. 전령은 좋고.
섞고 섞고 돌리고
자, 일단 제코가 섞자고요. 아, 징크스 다이브 당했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최대한 십사 분까지는 네, 파밍 해주면서, 자, 어쩔 수 없죠. 자, 까 뒤집어 주면서. 아, 저거 패시브 있으면 껌도 안 밟네요, 저거. 아. 아, 니달리 그만 좀 와라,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top 저렇게 열심히 오는 사람 처음 봤네요, 최근에. 자, 일단은 용부터 먹고요. 자, 요거는, 아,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 자, 아, 아, 궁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제발 최대한 많이 살아가야 됩니다, 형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자, 요 라인만 밀고 한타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요네는, 자, 요런 식으로 까 뒤집어 주고, 자, 꿀 제대로 밟았죠? 자, 요런 식으로 따돌려 주고, 자, 대포 경험치만 먹어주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요거, 요거 지금 여기서 한번 이득 봐야 됩니다, 이거. 자, 뒤, 뒤 덮칩시다, 이거.
돌리고 섞고.
자, 선생님들 갑니다. 자, 이거 준비 좀 해주시고, 자, 궁 켜주면서 장판 깔고, 자, 이즈리얼 넘겨주고, 로켓 배송 너무 좋고, 자, 도망가는 자리에다가 독을 뿌려가지고, 그렇죠. 바로 이거죠. 자, 이거 빠집시다, 이거. 게이득 봤으니까. 자, 이거 요네 옆에서 올 거거든요. 그렇죠, 역시. 우리 형님도 핑을 잘 들어주고 있고. 자, 요번에 일단 이득 많이 봤죠. 자, 한타로 비벼야 됩니다, 이거. 초반에 너무 망했기 때문에.
자, 한타로 이득을 봅시다. 이 요네들이 제가 보니까 다이아도 요네는 요네더라고요. 지금 육 킬 쳐먹었는데 하는 게 없죠 지금. 아, 전령 뺏겼고요. 아, 이거. 자, 요네 이거 피가 없죠 지금. 아, 이거 애들이 너무 많이 오네. 자, 아래쪽으로 피해주면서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해주면서, 자, 세주 궁 빠졌고. 자, 일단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 저는 좀 막 들어가기 좀 힘드네요. 자, 본드 깔아주면서, 자, 요네 잡아주면서, 자, 니, 아, 니달리. 아, 요거 실수네요. 이거 뒤집어 깠어야 되는데. 자, 옆구리치기 들어가면서, 자, 말자국 너무 좋고 니달리 잘라, 잘라주고, 자, 이즈 제가 맞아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세주아니 넘겨주고 우리 편 살려주고, 자, 살아만 가면 됩니다 형님들. 제발. 나이스 샷. 제발. 소나 달리기 너무 빠르고.
잘 들린다.
자, 이거 라일라이까지만 올리면은 그래도 이제 한타 때 일 인분 이상 가능하거든요. 자, 일단 구 킬 차이긴 한데 좀 많이 비볐습니다 지금. 자, 개같이 달려가서 소나 궁 빠졌고, 자, 못 도망가죠? 자, 보쌈 해주면서 너무 좋고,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이즈리얼. 자, 이즈, 아, 이즈리얼 판단력 보소. 자, 세주아니 뒤집어 까주면서, 자, 부비부비 해주면서, 자, 이거 빠집시다. 아, 노틸 형님 이거는 살아가나요? 아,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자, 앨리스만 살려서 가면 됩니다 이거. 야, 노틸하고 앨리스 다 살아가는 거 좀 크네요. 아, 우리 형님들도 너무 잘하고 지금. 자, 이거 용 준비합시다 빨리. 자, 라일라이 외상으로 바로 띄우고, 요번 용 한타만 한 번만 딱 이기면은 역전 나오거든요 이거. 네, 지금 요네가 딜을 거의 못하고 있어가지고
돌리고 섞고.
니달리도 사실 한타 난이도가 상당히 높죠. 자, 앨리스 형님 대기빵. 자, 소나 한 번에 잘라주나요? 아, 까비! 아, 저거만 잡았으면 되는데. 아, 너무 아깝네요. 자, 요거는 벽 넘어갑시다. 아, 이거 다 있네요, 이거. 자, 빠져주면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노틸 형님이 저 대신. 자, 세주 넘겨주면서. 자, 살짝 빠져주고요. 자, 요네 뒤치기. 탈진 너무 좋고. 자, 대기해주면서 요네 까 뒤집어주면서. 바로 뒤져주면서. 자, 징크스를 살려야 됩니다, 형님들.
아, 이거는, 이거는 다 죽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소나를 못 자른 게 좀 너무 아쉽습니다. 저도 또 궁이 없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거의 역전 할라발라 했는데 여기서, 아, 씨. 아, 여기서 망해버렸네요. 자, 이거 바론 체크해야 됩니다, 선생님들. 자, 지금 바론. 자, 시야 먹어주고. 자, 이거 준비합시다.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본드 깔아주면서. 자, 이즈리얼 까 뒤집어주면서, 말자국 너무 좋고. 자, 이거는 니달리부터. 자, 니달리. 니달리. 자, 타워 다 맞아주면서 까 뒤집어주고. 자, 말자 형님, 제발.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자, 이거 저는 빨리 집 가서 정비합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앨리스 형님, 요네까지 잘랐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 요번에는 탱템을 삼 코어로 올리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팀에 탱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런 판에는 삼 딜템이 별로 안 좋고요. 무조건 세 번째나 두 번째 코어를 탱템을 하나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 들린다.
아, 한타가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네, 지금 스코어 차이를 생각하면 진짜 많이 비볐죠. 일단 계속 한타를 해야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자 때문에 원딜 포커싱 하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제가 까 뒤집기만 하면은 네, 말자 콤보 바로 들어오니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다.
자, 시야. 자, 일단 top부터 한번 정리를 좀 하고요.
가고 있다.
자, 라인 지워주면서. 자, 지금 우리 정글에서 지금 싸움 날 것 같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거만 지우고 바로 갑시다. 자, 이거 여기서 이제 잘리면 대역죄인이거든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징크스 잘렸고. 자, 이러면은 한탄 일단 포기하고요. 라인을 지웁시다.
돌리고 섞고.
자, 요럴 때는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피해주면서, 자, 궁 켜고 개같이 달려주면서 이즈리얼을 넘길 때가 아니죠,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개같이 도망가면서 제발! 제발!
잘 들린다.
그렇지! 바로 이거죠! 자, 개같이 시간 끌어주면서, 자, 애들 전부 다 저 따라온다고 아무것도 못했죠. 자, 바위게까지 낭낭하게 챙겨주면서, 자, 바로 갑시다, 다시. 아, 이거는 먹히겠네요.
아, 앨리스 형님 이거 혹시 스틸 됩니까 이거? 아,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것이 문제로다.
자, 일단. 아, 앨리스 형님! 아니, 이거를 뺏어. 야, 이거는 빠져야죠, 징크스. 자, 이거 앨리스의 희생을 절대 헛되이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자, 이거는 억제기 밀려도 일단 다 내주고.
가고 있다.
야, 앨리스 미쳤고. 아, 이건 어떻게든 저, 아, 미니언을 끊어야 되는데 지금은 안 되겠네요. 옆구리치기 각을 봅시다, 이거. 궁이 없어가지고. 자, 일단은 자, 니달리 까 뒤집어 주면서 도망갑시다. 자, 옆으로 살짝 갔다가 뒤집어 까주면서 도망갑시다. 제발. 잘못했습니다. 제발. 자, 억제기 하나는 그냥 줍시다. 어쩔 수 없네요. 어, 이걸 도망간다고 그냥? 야, 너무 이득이고 이거. 야, 이거를 그냥 빠져주면은 너무 고맙죠. 자, 요번에 용에서 한타 이거, 이거 이기면은 이깁니다, 진짜. 유채화도 들어왔고요.
잘 들린다.
자, 요번에 이즈 포커싱만 한번 잘하면은, 자, 일단 시야부터. 이거 가면 갈수록 말자가 진짜 후반에 너무 사기챔이라, 네, 시간을 더 끌면 좋긴 하거든요, 우리가. 자, 이거 제가 맞아줍시다. 자, 니달리 이거 넘어오나요? 이거 넘어오네요, 이거? 미쳤죠? 자, 요네! 자, 개같이 달리면서, 자, 요네 까 뒤집, 요네 까 뒤집어 주면서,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소나! 소나 일로 오시고요. 자, 본드 깔아주면서, 너무 좋고, 로켓 배송 바로 해주면서, 그렇지. 자, 이즈리얼. 야, 나이스 샷, 징크스. 트리플 킬 좋구요. 이거 완전 역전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 한 명도 안 죽었네요, 우리 편. 자, 개같이 달려주면서 세주아니. 자, 겁만 줍시다.
포탑을
너무 오버하지 말고. 자, 이거 억제기까지만 딱 밀고 빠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억제기까지만 밀어주고. 자, 그렇죠. 다같이 일사불란하게 빠져주면서 뒤돌면 브론즈. 자, 빠르게 집 가줍니다. 자, 아무도 뒤를 안 도는 거 보니까 확실히 브론즈는 아니죠. 자, 이거 빨리 빨리 정리하고 갑시다, 이거. 아, 이거 아, 요거 좀 판단 미스네요. 너무 멀리 왔죠. 유치아 일 분 삼십 초.
파괴되었습니다.
아, 공짜 억제기. 아, 이거는 제가 너무 멀리 나가네. 자, 이거 이속 버프 받고, 자, 본드 깔아주면서, 자, 이즈리얼 까 뒤집어주면서, 자, 가고일 켜서, 자, 개같이 버텨주면서, 자, 소나 까 뒤집어주면서 로켓 배송 너무 좋고, 닷줄견인 너무 좋고, 자, 본드 깔아주면서 부비부비 니달리 못 도망가죠? 자, 개같이 넘겨주면서, 그렇지. 이것이 바로 디에이지엠 타타가제도 가스머신의 한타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자, 진짜 개같이 멸망한 판, 예, 신지드는 이거 소생이 가능합니다, 진짜. 야, 이거를 이기네요. 야, 진짜 우리 형님들도 근데 너무 잘해줬네요. 앨리스도 잘했고, 예, 노틸 말자도 잘했고, 다 잘했네요, 이번 판. 아, 이번 판 라인전 진짜 너무 망해가지고. 아, 징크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요, 진짜.